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 김진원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연천 우리 오늘 체육대회도 있고 그래서 오늘 연천 출장 가는 길입니다. 오늘 8월 30일입니다. 지금 8월 30일인데 오늘 지금 연천 가고 있습니다. 연천 가서 오늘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연천 갔다가 또 거래 장군데 들렸다가 오늘 저녁에 저 베트남 출장 갑니다. 출장 가다 뭐 토요일날 오전에 새벽에 도착합니다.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 김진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입니다. 우리 의장님 오늘 만나서 되게 반갑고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 개인 유튜브 올려도 괜찮죠?
네.
근데 오늘 연천 왔는데요. 인천에서 1시간 반 정도 왔는데 연천이 이렇게 먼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막 저 북한하고 가깝다 하니까네 또 새로고 우리 이번에 10월 달에 우리 그 연천 대회하거든요.
아, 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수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군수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번에 여기 마라톤 여기 육상 대회 있거든요.
네, 네,
대회 겸 오늘 군수님 인사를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혹시 내 유튜브 올려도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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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괜찮습니까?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 왔는 건요, 우리가 저 군수님이 조금 육상을 많이 좀 사랑해달라 해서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여기 선수들이 이번에 우리 도민체전 7번 선수에서 도민체전 선발, 아니 도민 아니라 그죠, 우리가 전국대회 전국체전 우리가 7선수에서 5번이 선발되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것도 연천에서 나왔습니다.
하하하, 대단하네요.
그래서 그런 겸 또 우리 겸사겸 왔고 우리 여기 군수님이 육상을 많이 좀 사랑해달라 해서 이사겸 왔습니다.
예, 네, 예, <laughs> 네.
혹시 앞으로 육상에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laughs> 예, 대한민국 체육은 육상 발전을 통해서 성장하리라고 봅니다.
네.
예, 또 경기도 연천군도 마찬가지로 육상의 발전이 연천군 체육의 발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육상을 많이 사랑해 줄 거죠?
네, 네.
예, 우리 군수님이 약속했습니다.
<laughs>
이제 올해 우리 육상을 많이 사랑해 줄 겁니다.
네.
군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파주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오미사 지금 에폭시, 사실은 에폭시는 그냥 파주 잘하는 데서 저는 요번에 외주 몇 개 했습니다. 저는 나무만 주고 외주 몇 개서 가공 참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나무를 항상 만들 때는 최대한 노력해야 되겠죠? 이건 walnut입니다. Walnut. 길이 4200에 폭은 한 1300 이상 나옵니다. 중간에는 강물 흘러가던 식으로 쫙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 대양목재 오셔갖고 직접 보고 한번 보십시오. 저는 wood slab 하나 주문 받았습니다. 하나 주문 받았습니다. 하나 주문 받아서 한 개 한 개면 AI 하는 걸 좀 이쁘게 잘 만들어 보자. 잘 만들었습니다. 소비자분이 이걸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거 사실 나무가 상당히 이쁘잖아요. 상당히 이쁘잖아요. 길이가 4200에 이 정도입니다. 항상 물건을 좋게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합니다. 대양목재는 대강대강 하지 않습니다. 좋은 제품 만들려면 항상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요 에폭시, 요 파주에서, 파주 에폭시 잘하는 집에서 제가 외주를 맡겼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하는 것도 있지만은 또 나무 따라 좋은 제품을 만들려면 또 외주도 맡겨야 되고, 무조건 우리 대양목재만 다 잘하는 건 아닙니다. 네, 외주 업체도 이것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나무에 따라서 우리가 할 거 있고 외주 맡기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금 상당히 보기 좋죠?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 저는 나무를 다 봤을 때 가공이 잘 나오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양목재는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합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내 거래처에서 이렇게 에폭시를 해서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쁘게. 이건 우리 집에 가려고. 이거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 한 개 지금 시중 35만원 판매됩니다. 이거는 칼도마 이런 거 쓰는 게 아니고, 뭐, 다른, 뭐, 횟집에 가면 회테이블, 회 같은 횟집에 가면 상당히 고가입니다. 제가 앞으로 요거를, 이런 거 많이 만들어서 유튜브 구독자분 한번 한두 개 제가 선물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 김진호입니다. 저는 지금 연천에 오늘 여기에 우리 대회도 할 김에 또 연천에 와갖고 오늘 의장님도 뵙고 또 군수님도 뵙고 지금 우리가 연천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 또 사실은 아침에 일찍 회사 나가갖고 회사 나가서 건물 보고 또 연천을 의장님만 뵙고 군수님도 뵙고 지금은 이제 뵙고 또 나가다가 지금 또 우리 거래처 한번 들렸다가 오늘 저녁에 저는 7시 비행기로 저 베트남 갑니다. 베트남 가고 사실 하루하루 일정을 제가 이렇게 사실 되게 바쁘게 삽니다. 그래도 오늘 우리 연천 와서 우리 의장님하고 군수님하고 좋은 분, 좋은 얘기 많이 들어서 상당히 오늘은 좀 뿌듯하고 좋습니다. 우리 경기도 육상연맹이 육상 지도자나 선수들이 좋은 환경에 좋은 운동할 수 있게 우리가 연맹에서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데서 오늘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가서 상당히 기쁘고 좋습니다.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 김진호입니다. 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